구원이 기다린다. 안녕하십니까. 용의 눈으로 봐라. 치료가 필요해.
에, 루슈가 밟으세요. 루슈가 밟으세요.
그리 호락호락당할 수
그냥 다 같이 먹고 가요.
뒤에 맥크리 있거든. 뒤에 맥크리 있어. 빼야 돼.
어, 오케이.
용의 징표를 남
바꾸다 놓고 가요. 빵 빨리 뺄게.
그럼 다시 쳐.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어, 다시 독방.
어.
시스템 정상 작동 중.
보이지 않는
거점 일 좀 주실?
치료가 필요하다.
얘네 윈스턴 떨어졌는데 왜 나 이 층에 있어? 거점 와서 윈스턴 잡아주면 되는데.
명예를 되찾겠다. 보이지 않는 것을 봐라.
다시 한번 싸워볼까?
근데 브리게 방금 맞았어?
일 좀.
치료가 필요해.
들겨.
석양 왼쪽 끝에.
나 거점 갔다. 저 힐한데.
오른쪽 윈스턴 개피.
아, 오케이.
아나원.
뭐냐.
안성 안성 버텨 너 버텨.
한조 오른쪽.
나이스.
알았어!
나이스.
아빠다! <laughs> 야, 정말 왜 이렇게.
적 발견.
어버터 파이팅!
표를 남겼다.
파이팅.
야, 윈스턴 잡자. 이거 윈스턴 잡자.
윈스턴 헤드.
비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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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케비.
얘네 맥크리 왼쪽에 있는데?
보이지 않는 것을
리와 리와 리와
아, 이걸 낭비돼 버린다고?
아, 뭐야. 아, 재워놨구나. 미안. 제대로 못 들었어.
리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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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리와 피 리와 피. 나이스.
좀 민망하군.
용의 징표를 남겨주지.
어, 애들 루시옹 할 때 나도?
하나 컷. 그거.
안녕하신가?
아니야, 삼 일 기다리지. 아, 저, 아, 따였다.
어, 어. 근데 방벽 방벽만
우리 하나 물려, 거점에. 우리 하나 봐줘야 돼, 거점.
한서 한서 이층 한서 이층 한서 왼쪽 왼쪽. 한서 반피 한서 반피.
어, 윈스턴
이번 턴에 안 될 것 같아.
포커싱 포커싱 포커싱.
한조 컷.
이거 거점 이거 천천히 하자, 천천히 하자.
위 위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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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급
정면에 한조 봐줄 수 있나?
나 빼는 중인데.
이거
리바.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야!
아
방벽
용의 징표를 남겨주지. 안녕하신가? 용의 눈으로 봐라.
정면 하나 줘.
인스개피. 아, 똥마살.
아, 야, 이거 단, 단,
내 실수를 만회하려.
막턴이네, 이거. 윈선 탔다. 기반이 밟으러 가요.
이거 거점, 거점 밑으로 가야 돼. 밑으로 가야 돼.
들어가면 낙사당해요.
힐 밴 먹었다, 딱.
한조 잔다.
야, 루시 카피야, 루시 카피야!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컷.
나이스 나이스
알았어.
나이스.
나이스.
까? 헐, 옛날 게임에 나오는 엄청 큰 고릴라다.
Let's go.
Let's go. Fighting.
오케이. 어, you kill all, 오케이.
Okay. Kill them all.
오케이. They have Tracer.
Right side, right side. 오른쪽, 오른쪽.
Three.
Big it, big it. Winnie, Winnie, Winnie.
I think three heal.
Winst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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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inston. Shoot bubble, shoot bubble.
아, 브레이크 빠졌다.
Winston, Winston, right now. Winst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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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inston.
방금 빠졌다. 오케이, I, I, I hit. 그것도 빠졌다.
왼쪽에 위도일 가능? 왼쪽에?
Do you want it? Do you want it?
하나님 뒤에? 하나님 뒤에?
아, 왜 죽는 것이냐.
Hey, cut.
스컷?
죽음에는 명예가 따르고 명예에는 구원이 따른다.
Watch out, they have widow, they have widow.
메카 가동!
Enemy widow of saw, okay?
오케이. 정면, 정면 끝에 위도야.
용의 눈으로 봐라.
디바원.
You want one, you want one, you want one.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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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위도. 아, 루슈님, 제발.
하나 죽어요.
제발요.
용의 징표를 남겨.
이거 우리 아나 좀 케어해줄 수 있어, 찾아.
삼 일 넣어야 될 것 같은데. 애쉬, 쓰리, 리스.
어, 어부도상은 그런 거 모릅니다.
저분 어느 나라 사람이야?
내가 단념할 것 같나?
태국.
위도우 위치 좀. 야, 뒤에 디바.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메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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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카.
디바 보세, 디바 보세, 디바 보세. 나 거점 밟고 있을게. 거점 하나 있어. 하나 깔펴, 하나 깔펴. 한 대만 톡 쳐봐.
Widow, widow, widow.
징표를 남긴다.
Big it, big it, big it, bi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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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ig. Nice. Lucio, Lucio,
영치도.
반갑군. 용의 눈으로 봐라.
상대 브리궁 있을 텐데.
또 들어오겠지, 아마.
이게 브리 때려봐, 브리.
근데 얘가 별로 때린 게 없어서 많이 안 때렸어.
용의 징표를 남겨주지.
힐 밴 많거든? 윈스턴 걷어낼게.
트레 라이트. 트레 오른쪽. 브리원 브리원. 트레 비하인드 트레 비하인드.
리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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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리와 피 리와 피 리와 피 리와 피 리와
아, 윈스한테 물려.
치료가 필요해.
됐.
네ครับ
포커싱 좀 말해 우리. 포커싱 아무것도 안 말해.
ตรงนะวินเซนเดียวินเซนเดีย
뒤에 보래 윈스턴.
내가 단념할 것 같.
이거 우리 아나 뽕 온다. 뽕 돌리고.
루시?
บิกินคัทบิกินคัทโอ้
안 되나 이거?
내가 거점 비빔, 내가 거점 비빔, 내가 내가 거점 비빔, 내가 거점 비빌게.
윈스 윈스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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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스원.
아, 죽지 말자. 그럼 내가 못 비겠다 하면 최대한. 나, 나 빠진다, 나 빠진다. 일 없다.
디바 로봇 컷.
너프해 보시지.
루슈 컷이다. 비벼야 돼 비벼야 돼.
아나 반피
내가 내가 비빌게, 루시님, 내가 비빌게요.
윈스턴
애쉬 돈다, 애쉬 돈다.
아나 봐야 된다 상대 이거 아나 프리힐이야.
애쉬 애쉬 왼쪽
포커싱 포커싱.
그냥 거점에서 내가 일단 비비고 있습니다. 쉽게 와야 돼.
스펙 스펙. 디바연.
뭐, 아, 거점.
아 못 이겼어 어차피.
비비는
점수 일 대 일. 한 방이면 충분해.
상대 위도. 왼쪽 아나 혼난데 저거.
천천히 하자.
아나 반. 아나 컷.
그리고 방금 뺐어.
위도 나 지금 못 본다. 호빵 개 호빵.
디바 밀어줄게, 디바 밀어줄게, 디바 봐. 내가 거점 밟을게, 내가 거점 밟을게. 송하나 봐, 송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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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송하나.
리와 반피 더 하나 반피 더 하나
프리, 프리, 프리.
아 피가 없으니까 쏘지 못하겠네.
아나 피 아나 피 피 위도 피
너 어디야?
정면도 정면도. 머리 조심. 좋았다.
위도우 데드. 나한테 윈스턴 있어. 거점, 거점에 위도우 있어.
와, 하나에.
네, 둔피 나옴. 그만 침착하게 싸우고.
그냥 수면초 받으면 둔피. 뭐냐? 둔피 들었다.
가야 되는데 브리루슈 까비.
윈스턴 저 윈스턴 던졌는데? 윈스턴 궁 있겠다 이거. 뭐 궁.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와.
둔피 스킬 다 빠짐. 루시 데드. 윈스턴, 윈스턴 원. 윈스턴 봐, 윈스턴. 좀 뺐다.
디바펑 이거 송 하나 보고?
아, 윈스턴한테 물려.
어, 윈스턴 반피하래 이거는.
윈스턴 피, 윈스턴 피, 윈스턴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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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야, 윈스턴 반피야.
뽕, 뽕, 밥, 오케이? 뽕, 밥, 오케이?
뽕파.
예. 뽕, 밥, 예, 오케이.
오케이.
오른쪽에 루슈 들어올 거야. 그니까. 아, 나이스. 어, 나이스. 아, 깨우지. 아, 왜, 왜, 왜?
아, 미안해요. 어, 케어해주러 오느라 미안해.
왜 깨워? 부스터 그냥 끊어주지. 아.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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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어,
뒤에 삼백 킬로 깔피, 깔피.
포커싱, 포커싱, 포커싱. 저거 스킬 다 빠졌다.
루시아, 루시아, 루시아. 루시아 피, 루시아 피, 루시아 피. 햄먼, 햄먼.
반갑다.
웨긴 볼, 웨긴 볼. 나이스.